안녕하세요. 자, 해당 영상은 이제 5월 21일 수요일 장중 주도 테마 및 개별적인 종목들에 대한 내용이고, 자, 오늘 시장도 일단은 좀 심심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. 계속 이제 신규 상장주에서 움직임들, 혹은 이제 개별주 장세에서 이제 개별 뉴스 붙이면서 움직이는 종목이 사실상 거의 다입니다. 오늘도 이제 좀 테마 순환이 많았죠. 그리고 신규 상장주들도 뭐 제각각 이제 뉴스 붙이면서 일단 차트 구간에서 눌리면서 이제 뭐 반등 만든 종목도 있고, 어제에 이어서 또 상승한 그런 종목들. 그래가지고 지금 시장이 좀 테마성 느낌보다는 뉴스 어떻게 붙이냐, 그리고 그 뉴스가 좀 자극적이냐, 그리고 그 뉴스가 결국 자극적이면 이제 상을 굳힐 수 있냐 없냐, 한 요 정도 스텝에서 나뉘는 것 같습니다, 시장이. 그래가지고 이게 좀 장중에 실시간으로 빠르게 빠르게 좀 대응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시장은 좀 많이 난이도가 높게 느껴질 거고, 반대로 지금 이런 장은 또 스캘핑식으로 좀 매매하시는 분들 그냥 딱 줄 때 바로 접근해가지고 돈 들어올 때 줄 때 바로 챙기고 그 다음 이제 또 종목 기다리고, 그런 분들한테는 또 유리한 시장이긴 한데, 그래도 시장에서 또 우직하게 좀 괜찮은 종목들, 매매할 만한, 트레이딩 할 만한 종목들은 또 중간중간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오늘 근데 조금 <laughs> 개인적으로 난이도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오늘 시장 지수는 그냥 무난하게 좀 상승을 했는데 미국 선물은 지금 조금 하락 중이긴 합니다. 그리고 개별주들이 워낙 핫했던 것 같아요. 신규 상장주들 어제 이제 바이오비쥬 신규 상장하고 밀렸었는데 아침에 이제 한 15% 정도까지 슈팅을 만들어줬고, 내일 또 달바글로벌, 그것도 화장품 관련주인 것 같더라고요. 선크림부터 해가지고 그거 있고, 이뮨온시아는 이거는 좀 묵직해서 그런지 생각보다는 탁 튀고 그러진 않습니다. 종목이 조금 더러운 <laughs> 움직임은 있기는 한데 일단은 좀 저점 스멀스멀 올리면서 올라오기는 해요. 7,000원에서 이거 슈팅을 너무 빠르게 주고서 바로 밀려가지고 해가지고 좀 쉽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, 일단 이뮨온시아도 돈 들어오고 움직임이 조금 저점 높이는 그런 모습이 있고, 어제 강했던 신규 상장주들이 오늘 그대로 강했어요. 나우로보틱스 신고가 한번 좀 try를 했었죠. 오늘 또 다시 쑥 끌고 올라오고, 로킷헬스케어 5일선 깨진 자리에서 또 이런 기술적인 반등. 그리고 오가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 오늘 이제 상따하신 분도 있을 텐데, 요 뒤에 이렇게 해가지고 오전고점 좀 돌파하나 싶어서 try 하신 분도 있을 텐데, 이 종목은 딱 차트 보면은 일봉에서 상따를 하면 좀 안 좋은 그런 종목입니다. 아니면 아예 들어가는 걸 좀 확인하고 해야 되는데, 저는 뒤에는 좀 안 했어요. 애초에 상을 못 가잖아요, 첫날부터 해가지고. 근데 이제 오늘 장중에 이재명 동물 대체시험 활성화법 제정하겠다, 이런 내용이 있으면서 국내 유일 기술력 부각, 최근에 이제 박지 오가노이드 연구 성과 이 키워드로 갖다 좀 올라왔었던 종목이죠. 그래서 신규 상장주들이 요거에다가 원일 TNI 같은 경우도 지금 이 구간 좀 낮은 자리, 얘는 여기서 상가고 그대로 좀 밀리기는 했거든요. 그래서 낮은 구간 들어와가지고 오늘 어떻게든 키워드를 또 갖다 붙이더라고요. 하나, 미국 LNG선 수주 본격화, 원일 T&I 독점 기술로 뭐 value chain 이런 키워드를 붙이면서 한번 또 탁 당겨 올리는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제 뭐 큐렉소는 이제 오후장 그 넥스트레이드 구간인 것 같은데 수출길 확 뚫렸다. 뭐 큐렉소, 미국, 일본, 캐나다 인증 뭐 한 번에 획득했다 이런 내용들. 그 다음에 세진중공업이랑 오늘 조선주들 좀 움직임이 괜찮기는 했습니다. 조선주들은 이렇게 하면서, 아이고 뭐야, 이렇게 하면서 뭐 전고점 또 다시 신고가 자리라던가 조금 의미 있는 구간들이죠. 오랜 기간 동안 이제 좀 넘어섰던 어떤 종목은 이제 신고가고 어떤 종목은 이제 좀 위에서 놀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, 일단은 대부분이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조선 쪽들은 좀 힘이 좋았고, 세진중공업은 뭐 동종업계 중 가장 높은 수익률, 목표 주가 뭐 해가지고 증권사 리포트와 함께 신고가를 오늘 쑥 하고 좀 대금을 좀 붙이기는 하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요거 있었고, 두산에너빌리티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좀 얘가 확실히 좀 주도주에다가 지금 이 가스터빈 키워드까지 꽤 괜찮거든요. 물론 이제 이게 실제로 매출로 갖다 적용되고 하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사업 측면에서 이 가스터빈이 좀 중요한 기술력 중에 하나인데, 그런 기술력, 그거 플러스 두산에너빌리티 이제 원전 이렇게 해가지고 시대적으로 갖다 좀 괜찮은 무게감 있는 사업 두 개에 대해서 기술력이 좀 부각이 되다 보니까 흐름이 꽤 괜찮아요. 그래서 하반기 미국 데이터 센터형 가스터빈 수주 기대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어제 있던 내용인데, 오늘 뭐 SMR 수주 기대, 뭐 11조 뭐 이건 CS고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증가 수혜 이런 식으로 결국 AI 데이터 센터는 계속 시대적인 흐름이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. 그리고서 그거에서 필요한 게 당연히 일단 공급이 필요해요. 뭐 전력, 변압 이쪽도 당연히 필요한데 애초에 이제 공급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신재생 에너지랑 이제 원전 큰 틀에서 여기다가 이제 뭐 석탄, 화석연료 이렇게 세 개로 나뉘는데 좀 세계적으로 그래도 환경 파괴에 대해서는 이제 좀 후대한테 좋은 환경, 좋은 자연을 물려주자 이렇게 하면서 화석연료에 대해서는 이제 좀 적극적으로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신재생에너지가 이제 남는데 신재생에너지로는 전력 충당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또 원전 키워드까지. 그래서 전력 수요는 현대사회에서 계속 필요합니다. AI의 시대적인 흐름, 얘네들도 밥을 줘야 학습을 하는 거고 거기에 이제 원전도 들어가고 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꽤나 좀 중요한 포지션을 점점 차지하는 것 같아요. 이 자리가 이제 엄청 좀 중요했던 차트 구간이라고 설명드리긴 했었는데, 이 자리를 넘어오면서부터 지금 계속 하루에 막 20, 30%씩 쭉쭉 가지는 못하는 게 이제 시총이 워낙 크다 보니까 25조면 가볍지는 않죠. 근데 이제 우직하게 거래량이 이렇게 증가하는 이런 모습들, 거기다가 외국인 매수세도 오늘 장중에 이제 프로그램 좀 매도가 나오다가 뒤에 또 사더라고요. 그래서 흐름 자체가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워낙 이제 블루엠텍은 위고비 키워드로 오늘 21선 주변에서 그냥 한번 좀 반짝 당겨 올리는 것 같습니다. 위고비 없고 연간 흑자 좀 재시동 건다. 그리고 미트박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산 소고기 수입 월령 제한 해제, 한국, 미국 양국 간 관세 2차 협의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주요 의제 상정 해가지고 고기 관련주, 그리고서 ICTK 이거는 복제 불가능 양자암호 보안칩으로 이제 글로벌 어워드 최종 후보 선정, 이런 키워드가 있었는데, 저도 요거 이제 처음 뉴스 나왔을 때 이제 좀 매매하고 뒤에 뭐 이제 상따 했다가 좀 뒤에 손절은 쳤어요. 그래가지고 봤더니 이제 뉴스가 노벨 평화상 이런 키워드 엄청 좋기는 하더라고요. 해가지고 노벨상, 글로벌 특허 노벨상. 근데 이제 경쟁 숫자가 좀 많더라고요. 780개 기업이 지원하고 30개 회사. 그래가지고 뒤에는 좀 손절치고 그랬던 부분이고, 닭고기 같은 경우에는 좀 지속성은 있어서인지 식지는 않습니다. 해가지고 여기는 저는 눌림매매로 좀 하기에 제가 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재료는 아니기는 한데, 일단은 뭐 또 60일이라는 기간이 있고 지속성이 있어서 그런지 마니커를 오늘 또 땡겨 올리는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거 외에는 뭐 니파 바이러스, 코로나, 키워드 셀리드, 수젠텍, 뭐 랩지노믹스, 그린생명과학 등등 비슷비슷한 애들 좀 부각시켰고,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일단은 힘을 시가부터 쭉 하고 끝까지 끌어올리기는 했어요. 대금도 살짝 붙었는데 FDA 세계 최대 삼성바이오 실사 중이다. 그리고 이게 지금 고객사랑 관련이 있다. 위탁 생산 기대감 해가지고 이게 뭐 불시점검이랑은 무관하다. 그래가지고 고객사 통해가지고 이게 뭔가 좀 수주 이런 걸 좀 받는 거 아니냐 싶어서 삼성바이오가 오늘 수급 좀 괜찮았었고, 기관이나 외국인 오늘 일단 시총 큰 애들은 무조건 수급이에요. 수급이 좀 중요한 방향성이고, 그것 따라서 이제 콜드체인 예전에 이제 키워드 엮었던, 그리고서 삼성바이오랑 엮여있는 서린바이오, 일신바이오, 그다음에 여기다 뭐 대한과학도 콜드체인 관련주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애들이 좀 반짝반짝했고, 골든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주에서 타격 해가지고 그 키워드로 오늘 넥스트레이드에서 이제 위성, 우주 관련주들이 쎄트렉아이, AP위성, AP위성이 제일 셌었죠.
그리고서 뭐 루미르, 사면, 캔코아 등이 튀기는 했는데 이제 뭐 상을 좀 마무리 짓고 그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좀 테마성이 거의 없고 오늘 거의 다 이제 개별주였어요. 그냥 각자 뉴스 붙이고 지금 시장 특성이 이렇습니다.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, 이러다 보니까 조금 종목을 정말 강한 거에 집중을 할지 아니면은 지금은 조금 여유를 둘지, 이거는 좀 선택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다들 매매 잘 하셨길 바라면서 영상 항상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